네, 또 아까 말씀드린 지금 오후에요. 오후고, 또 이건 일본 분이 또 성, 선물을 또 주셔가지고, 일본 분들 오시면 선물 많이 해줘요. 저희 병원 단골이신데, 어, 에이엔에이 duty free shop이야? 에이엔에이는 뭐야? 아나항공이 있어? 어, 일본? 일본 항공이. 어, 또 쭉 선물 사서 주셨네. 화이트 초콜릿인데? 열두 개 들었다는데? 한번 뜯어볼까요? 예. 일본은 초콜릿 같은 거 보면 되게 장인정신 있는 가게들이 많더라고요. 나 이 선물은 또 처음 받아보는 것 같은데? 이 회사는, 여기는 무슨 회사야? 이시아? 이시아라고 써있는데? 아, 참, 해외여행 다니실 때, 아까 제가 그분한테도 말씀드렸는데, 그분이 원래 와이프분하고 같이 오시는데, 열이 나가지고 못 오셨대요. 해외여행 다니실 때 꼭 체온계는 들고 다니세요. 체온계. 어, 그건 있어야 돼. 뭐, 뭐 이렇게 붙어있지? 어, 내가 잘, 잘 못 뜯어서 그런가? 오, 이렇게 생겼네. 예. 뭐, 사랑의 초콜릿 뭐 이런 건가 봐. Love and sweet? 음. 쿠키야? 어, 이것도 뜯어야 되는데? 그렇지. 아, 이거 먹어본 것 같다. 그래, 그래. 요, 요렇게 생긴 거. 요거, 요거. 어, 요거 옛날에 선물 받았던 것 같아. 아, 일본 사람들은 진짜 이런 게 진짜 잘 있더라고. 이 안에 속지 참 되게 보면은 되게 좀, 좀 있어 보여. 어. 있어, 되게 있어빌러티. 이 사람들. 저도 원래 닥터 한픽이라고 저희가, 제가 지금 화장품 사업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우리도 이런 걸 넣어야겠다, 이번에. 좀 있어 보여. 속지가 있는 게. 저는 속지 안 만들었는데, 저, 저는 좀 앨런 머스크 마냥 미니멀리즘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근데 일본 과자 선물 받다 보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설명해주면 좀 되게 와닿는 게 있더라고. 일본은 이런 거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우리나라 과자는 이런 거 없지. 나 우리나라 과자 중에 이런 거 있는 거 못 봤는데. 오, 뭔가 있어. 비싼가? 비싸서 그런 건가? 너도 하나 먹고, 이거 우리 열두 개 들었네. 열두 개면 이것도 누굴 줘야 되냐? 아, 일단은 대상포진이 걸리면 안 되는 우리 주민이 하나 당첨. 걔는 무조건 줘야 돼. 걔 먹으라고 하고, 너는 봤으니까 너 하나 먹고, 나머지는 어떡하지? 쪼개가지고 애들끼리 조금씩 맛 좀 보라고 해야겠다. 몇 개 안 되니까. 그치? 응. 자, 여하튼 제가 병원 하다 보면, 근데 생각보다 일본 분들은 진짜 선물 많이 갖고 오세요. 참 신기하다. 일본은 문화가 원래 그런가? 아, 일본 사람들은 보면은 많이 해줘. 그래서 되게 많이 놀래요. 많이 놀라고. 자, 여하튼 그렇습니다. 오늘 아까 뭔 얘기하다 말았지? 아, 주식도 얘기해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아까 뭐 할 얘기가 더 많았는데 내가 얘기를 많이 못 해가지고. 요거, 요거. 아까 제가 사는 신발 그거, 그거 아까. 어. 요거는 지금 제가 나이키 지금 샀으니까, 지금 나이키 또 저 때문에 사신 분들 많죠. 제가 보니까 많은 것 같은데. 우리 직원들도 진짜 많이 샀고 막. 예. 근데 제가 얘기를 해드리면은 믿거나 말거나인데, 제가 항상 얘기했죠. 제가 주식 토크쇼라고 생각하시라고. 그래서 나이키는 그래도 오늘 만약에 육십 달러가 저는 크리티컬 포인트라고 봐요. 육십 달러. 그래서 육십 달러 이하라고 하면 오늘이라도 잡아도 나는 괜찮다고 봅니다. 근데 육십 달러 넘어가면 잡으란 말은 또 참 못하겠어. 예, 육십 달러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예, 제가 보는 관점에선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제가 오늘 어제 매장 가서 아까 아침에 오전 거 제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제가 그 신발도 사갖고 왔잖아요, 하나. 아, 그래서 제가 또 챗 지피티에 물어봤어요. 예, 요거. 요거 좀 띄워줘. 됐어? 어. 요거 사진 내가 안 보내줬지. 아, 보내줬구나, 이거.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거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어, 리주벤 에잇 잘 팔려? 네, 그거 제가 산 모델입니다. 나이키 리액트 X 리주벤 에잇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올해 일월달 나온 거야. 일월 출시 이후 회복용
원장님 실품 자리 연어 씨씨씨 있어요?
연어 십 씨씨? 아, 갈게, 갈게.
네.
회복용 신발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전문 리뷰에 따르면 이 신발은 우수한 cushioning과 접지력, 경쟁 제품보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며 칠십 달러의 가격대에서 그 가치를 충분히 입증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팔만 구천 원? 팔만 구천 원에 팔더라고요. 근데 나이키 또 무슨 뭐 처음 뭐 가입했더만 만 원 할인권 줘가지고 만 원 또 할인해서 샀어요. 또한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는 open toe와 힐 디자인으로 통기성을 강화한 리액트 X 리주벤 에잇 슬라이드 버전 출시할 예정이래. 아, 또 통풍성을 강화한 게 또 나오는구나. 이런 요소들이 결합되어 리액트 X 리주벤 에잇은 현재 매우 잘 팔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포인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신제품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이키가 저는 앞으로 짱짱할 거라는 얘기지. 그리고 제가 신어보고 나서 더 감동했어. 아우, 좋아. 음. 좋습니다. 요거 하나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 그리고 사람들 궁금했던 거 있었는데, 제가 잠깐만 주사 한번 하고 올게요. 네. 네, 오케이. 우리 직원 빨리 계좌 설명 빨리 해주라고 새로 산 거 누가 또 물어봤더만, 그죠? 예, 그 얘기해 드려야 되는데, 예, 질문했던 거 답해준다고 제가 했던 게 있어서, 어. 아, 이분, 어떤 분, 이분은 진짜 심각하더라. 아, 근데 이런 분들 생각보다 많아요. 원장님 영상 너무 잘 보았습니다. 국내 주식, 포스코, 삼성 에스디아이. 아, 삼성 에스디아이 물린 사람은 진짜, 와, 대한민국 진짜 어느 동네 가나 다 있을 거예요. 삼성 에스디아이, 진짜로. 그죠? 포스코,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현대차. 전재산을 투자했는데 손실이 엄청나, 엄청나네요. 올해 초 미국 주식, 또 올해 초야. 아, 엘에이 정규주가 또 생각나네, 또. 그러니까 올해 초, 아, 제가 진짜 아쉬운 게, 작년에 진짜 그 전인구 연구소하고 김작가 티비에 내가 연락했, 진짜 그때 좀 나 좀 출연 좀 시켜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진짜 아쉬워. 그죠? 근데 제가 그때 팔라고 얘기하려고 그거 진짜.
에휴, 안타깝습니다. 주, 주사? 어디?
덴마크.
덴마크 갈게, 갈게. 아. 또 주사가 또 있네요. 예, 올해 초 미국 주 제일 비쌀 때네. 테슬라, 테슬라 두 배 레벨이지. 그 다음에 L, 엔비디아, 브로드컴, 티엠에프 등으로 만회하려고 일부를 교체 매매했다가 더 큰 손실을 겪고 있다. 국내 주식, 미국 주식 손절로 나이키 같은 종목으로 교체 매매가 그나마 손실 회복이 빠르겠죠. 아, 계속 실패를 하다 보니 아무런 대응을 못하고 넋을 놓고 쳐다보고만 있습니다. 야, 진짜 이분은 진짜 심각하네요. 그죠? 근데 생각보다 이분만 그런 게 아니고 주식이라는 게 하다 보면 이게 허다하단 말이에요. 저도 사실 테슬라 사고 나서 삼 개월 만에 삼분의 일 토막 나던데. 어, 그냥 어이가 없더라고. 그냥 진짜 넋을 놓게 돼, 그때는. 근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앞으로 투자하실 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테슬라를 봤을 때 안전 마진을 여러 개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어, 비와이디는 경쟁 상대라고 생각 아무도 안 했어요. 이십이 년도 시월인가 그때였으니까. 그래서 뭐 전기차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에프에스디도 있고, 그다음에 옵티머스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뭐 그 중에 뭐 몇, 한 번은 기회가 내가 본전엔 최소한 나갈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 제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전고점이 그때 사백 얼마였나? 사백오십이었나? 뭐 그랬을 거야. 사백이 넘었다고 그때. 그래서 사백십 얼마였나? 그래서 한 번은 전고점 넘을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다고요. 그래서 한 번은 들어갔는데 물린 거죠. 뭐 물려가지고 개고생하다가 이 년 있다가 어떻게 트럼프 때문에 그냥 빠져나왔는데, 근데 그런 안전마진을 사실 때 꼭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런 게 없다 보면은 단순히 주가가 떨어지는 것만으로도 확신이 없어지고 어쩔 줄 몰라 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삼분의 일 토막 나도 그렇게 불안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한 번은 기회가 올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만큼 분석을 하고 사셨는지, 이제 이런 게 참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게 아마 그런 게 없었으니까 또 미국 주식으로 또 교체 매매를 했고, 또 해필이면 또 되게 비쌀 때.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뭐냐면 남들이 좋다고 할 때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하려고 남들이 또 좋대, 미국 주식 좋대. 그러니까 테슬라 뭐 육백 간대, 금방 간대, 천 달러 간대. 이러니까 또 그쪽으로 또 가신 거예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런 게 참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도 제가 주식 산 거 보세요. 제가 언제 샀어? 남들 공포에 질려 있을 때 샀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주식은 항상 남들이 아무도 안 살 때 사는 거예요. 아무도 안 살 때 사는 거고, 남들이 열광할 땐 도리어 팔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사람 심리가 거꾸로거든요, 항상. 주식은 올라가면 더 사고 싶고 떨어지면 사기가 싫어요. 주식이 그래요, 희한하게. 근데 이분 내가 보니까 지금 초짜네. 초짜시니까 아마 이렇게 또 전재산을, 아, 이게 좀 너무 아까운데. 잠깐만요. 주사 한번 하고 올게요.
네, 그 사이에 가서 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뭐 연어주사 저희 병원, 저희 전매특허 같은 게 있는데, 아, 그거 뭐, 일본 분들 저희 병원 오시면 거의 다 그거 맞고 가세요. 워낙 유명해가지고. 어? 뭐지? 잠깐만. 또, 음. 네, 하여간. 음. 아, 바쁘다. 오늘은 또 대만 분이 또 오셔가지고 그 사이에 또 상담하다가 또 선물도 주셨어요. 아, 외국 환자분들 오시면 선물해 주시는 분 되게 많아. 저희 단골들이 많아가지고. 이건 우리 전병하고 약간, 전병이라, 전병이 아니라 이게 뭐라 그러지? 이거 강정. 일본도, 아, 대만 분들도 강정 많이 먹나 봐. 우리나라 강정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어, 어, 강정이요. 또 여기. 어. 이건 쿠키인가 본데? 쿠키네. 어, 쿠키. 아. 이게 뭐냐? 오우, 맛있게 생겼다. 파인애플 페스트리. 어, 파인애플 과자. 대만은 파인애플이 진짜 유명한가 봐요. 그죠? 펑리수. 음, 이거, 야, 씨, 엄청 맛있. 와, 이거 진짜 맛있겠네. 이거 우리 애기들 갖다 줘야 되나? 아빠 갖다 줬다 하면 좋아하려나? 우리 애기들이? 그런가? 아, 이거 갖다 줘야겠네. 아, 우리 직원들 줘야 될 것이냐. 이거 두 개는 직원들 주고, 아, 이건 우리, 우리 꼬맹이 갖다 주면 또 좋아할 텐데, 우리 애기들. 아씨, 어떡하지? 갈등입니다, 여러분. 어떡하지? 제 부하들, 부하들을 줄 것인가? 음. 그런가? 음. 잠깐만 끄자. 갈등 좀 해보자. 네, 그냥 우리 애기들 갖다 주기로 했어요. 아, 애기들 좋아하겠지. 어. 아, 부하들한테 나눠준 것도 좋은데. 아니야? 우리 직원들 좋아하는데. 음, 딴 것도 많이 들어왔으니까. 음. 자, 뭔 얘기 말했지? 사실 본론은 도대체 언제 들어가는 거야? 사실 제가 본론을 지금 빨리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그죠? 그, 아, 참, 그분 심각한 분, 맞아. 심각하더라고. 나 얘기 들어서. 근데 본인만 그런 건 아니에요. 예, 본인만 그러신 건 아니고, 주식하다 보면 이런 일이 되게 많더라고. 어, 이런 분들 되게 많아요. 예, 되게 많습니다. 근데 전 재산을 다 넣었다고 하니까, 야, 어렵다. 손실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것도 궁금하긴 하네. 손실률이 얼마냐는 것도 되게 중요한 문제고, 그죠? 또 테슬라 to leverage, 이분 그러면은 어제 밤에 폭등했으니까 사십사 퍼센트 한 방에 티에스엘엘은 사십사 퍼센트 올랐겠네. 그죠? 아, 그랬으면 좀 좀 많이 되지 않았을까? 테슬라도 좀 올라가고. 아, 어떻게 됐을까? 참 복잡하네. 제가 구체적인 말은 참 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고, 근데 본인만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주식 하시다 보면은 초보 때 제일 흔하게 하는 패착이 뭐냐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남들이 열광할 때 그때 사요, 꼭. 어, 그때 사고 본인이 아닌 강제적인 장투를 하게 되는 거죠. 장투를 하고 재미가 없고, 그러다 짜증나니까 어느 순간에 요즘에 또 뭐가 좋다는데 왜 너 그거 안 사니? 이런 말 듣다가 아 그래도 버텨야지 버텨야지 하다가 막판에 도저히 못 참아가지고 또 바꾸는 거지, 인기 주식으로. 근데 인기 주식을 사면 그때가 또 고점이야. 그래서 또 폭망하고, 뭐 그런 게 비일비재해요. 비일비재하고, 주식이 그래서 어렵다고 하는 게, 주식이 그러니까 결국은 남들이 안 살 때 그 주식을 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요번에도 공포감 느껴보신 분 보셨잖아요, 다들. 주식을, 아니 세상에 대공황이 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주식이 사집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어떤 개별 주식도 다 마찬가지예요. 개별 주식도 이 주식이 되게 폭락을 할 때는 사실 그게 안 좋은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그냥 나쁜 게 아니고 진짜로 안 좋으니까 안 좋은 거예요. 근데 그럴 때 내가 이 주식이 반전할 거라 생각을 하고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장난이냐고. 이게 장난이냔 말이야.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사실. 맞지? 어. 그래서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주식이. 그리고 주식이 남들이 다 좋다고 할 때는 이미 들어가면 호구와 호구 이리와 딱 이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주식이 어렵다고 하는 거고, 워렌 버핏이 그래서 그때 그 유명한 말을 한 거예요. 이런 펀드니 뭐니 할 거 없이 그냥 에스앤피 오백에다가 에스앤피 오백 레버리지 말고 에스앤피 오백 그냥 이티에프 스파이 그냥 그거 사는 게 웬만한 사람들, 웬만한 되게 유명한 펀드 매니저들보다 돈 더 많이 벌어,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괜히 그 얘기를 한 게 아니야. 에스앤피 오백을 갖다가 이긴다는 건 진짜 어려워, 생각보다. 어, 어렵습니다. 맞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야, 이분도 참 어렵네. 그죠? 제가 또 괜히 오지랖 떨는 것밖에 안 되니까. 야, 이런 걸 다 팔아버리고 나이키로 그냥 갈까? 이분도 얼마나 다급하면 또 그런 말을 하셨을까? 그죠? 아, 진짜 어렵다. 너랑 뭐라고 얘기해 줄래? 저의 조언 한 가지. 제가 오지랖이 워낙 넓은 사람이라 또 오지랖을 또 할게요. 우리 직원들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원장님 그런 얘기 해서 뭐하러 하냐고. 사실 그 말이 맞는 말이에요. 사실 왜냐면 제 말이 다 맞으면 사실 해주면 되는데 내 말이 오십 퍼센트나 맞을 확률이 되겠냐고. 진짜 반반이라고, 반반. 그러니까 이거를 해주는 게 맞나, 이 회의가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을 함부로 못 하는 거예요. 이게 제 주식이 아니니까.
저번에 교체 매매 이런 거 너무 어려운 얘기니까. 근데 좀 오지랖 떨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저라면 그냥 다 팔 거예요. 싹 다 팔아버리고 그냥. 근데 문제가 나이키가 육십 달러가 크리티선이거든요. 크리티컬 포인트거든요. 육십 달러 이하에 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오늘 이게 또 육십 달러 넘어가면 어떡할 거야 이거. 오늘 만약에 넘어가면은 또 이게 지금은 그래도 주간이 오십구 점 삼삼이네. 아, 이 영상 빨리 금방 올릴 수 있나? 그래서 제 생각에는 육십 달러 미만에서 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래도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이게 제 생각인데, 아휴, 그냥 명심하세요. 제가 해주는 말은 반, 확률적으로 맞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진짜 거의 다. 예. 특히 이런 식의 이런 상담은. 맞지? 너무 어렵다. 또 얼마만큼 손실을 보셨는지 뭐 이런 거 잘 모르니까. 아, 어렵네. 아, 어렵습니다. 결론은 어렵다라는 거고, 제가 오지랖 떨, 떨면은 그냥 팔고 그냥 나이키 사놓고 그냥 다 잊어버리고 살아야죠 뭐. 나이키는 망할 회사는 아니니까. 그냥 잊고 살다 보면 또 좋은 때 있지 않을까? 추사? 어, 갈게. 좋은 날 있지 않을까요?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분한테는 진짜 뭐 할 말이 진짜 없네. 근데 이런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아, 참 어렵네. 진짜 어렵습니다. 어려워서 제가 차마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냥 오지랖 떨면 그나마 어제 또 많이 올랐을 거 아니에요. 어제 많이 올랐으니까 그냥 그렇게 교체 매매를 나이키로 한번 하고 그냥 묻어두는 거죠. 대신에 육십 달러 이하에서 살 수 있다고는 전제 조건이에요. 그러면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그래도. 근데 제 생각이 맞을 거라는 거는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고 들으셔야 돼요. 네. 결정은 본인이 내리셔야죠. 제가 뭐 어떻게 말 못 드립니다. 여기까지 일단 올려야 돼요. 왜냐면 이분한테는 지금 이게 되게 중요할 수도 있어. 물어보셨던 분이라서. 그래 놓고 제가 본론은 다시 또 찍을게요. 좀 이따. 네.